구구팔팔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삼일 아프고 편안히 죽을 노후를 맞이해야 한다는 뜻인데요. 요즘 나이 드신 분들의 바램 일 순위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단어도 이제는 옛말이 되었습니다. 요새는 활백이라 하여 활동하며 백세를 누리는 백 세 시대가 눈앞에 와 있고, 정부도 의학의 발전과 더불어 풍족한 사회가 되면서 이천사십 년 내 백 세 시대 진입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건강하지 않은 고령사회는 본인과 가족, 더 나아가 사회적 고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기대수명은 팔십 세이고 건강수명은 칠십 세 정도입니다. 둘의 차이는 약 십 년 정도로 오이시디국 중 최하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평생 살면서 평균 십 년간 당뇨병, 고혈압 등 만성질환과 암 등을 앓다가 죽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바람직한 생활습관과 질병 예방 및 관리에 대한 스스로의 역할과 준비가 중요하겠죠. 안녕하세요, 책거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말씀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아가실 분들에게 꼭 필요한 노후의 부부관계, 성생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청춘의 사랑은 로망, 노년의 사랑은 노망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요즘 세상엔 전혀 맞지 않는 말입니다. 십 대의 사랑은 성냥불, 이십 대의 사랑은 장작불, 삼십 대의 사랑은 석유불, 사십 대의 사랑은 연탄불, 오십 대의 사랑은 지근한 온돌, 육십 대의 사랑은 화톳불이라는 농담 같은 우스갯소리도 있지만 이것은 노년의 성을 바라보는 젊은 사람들의 시각일 뿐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 흔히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성욕구도 줄어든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상식으로 한창 때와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성호르몬이 감소하고 성욕이 감퇴하는 것이 당연하나 이는 인간이 갖고 있는 동물적 조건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의학이 발전하면서 오래 사는 것만이 중요한 세상은 지나갔습니다. 이제 장수와 함께 삶의 질이 중요시되는 시기입니다. 삶의 질에는 경제력, 가족관계, 결혼, 취미, 사회적 지위 등 여러 요소가 있지만 성생활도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옛날에는 나이가 들면 성기능은 당연히 사라지는 것으로 여겼고 성생활이 건강을 해친다는 이유로 회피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성생활에 대한 이런 인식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노인의 성에 대한 시각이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는 것은 주변뿐만 아니라 각종 매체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수명은 칠십구 세이며 그중 남성의 평균 수명은 칠십육 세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었으며 노인 문제는 노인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는 노인들의 가족관계나 주거 형태도 크게 변해 노부부만 떨어져 살거나 홀로 사는 노인 황혼이혼 및 재혼, 노인들의 우울증과 자살률 증가에 이어 노인들의 성병 증가 등이 사회문제로 대두된 지 오래입니다. 실제로 세계 서른두 개국의 사십에서 팔십 세 남녀를 대상으로 인생에 있어 성생활이 얼마나 중요한가? 라는 조사에서 우리나라 사람의 팔십칠 퍼센트가 매우 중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정말 의외의 결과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조사 결과 서른두 개국 중 우리나라가 가장 높은 비율을 보였다고 합니다. 남성이 성생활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정도가 되면 근본적으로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과연 노인도 성생활이 가능할까요? 정답은 당연히 가능합니다. 성욕은 인간의 삼 대 기본 욕구로서 성생활은 젊은 사람뿐만 아니라 노인에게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젊은 남성에서 성기능은 생식을 위한 수단인 동시에 원만한 성생활을 통한 즐거움과 행복 추구의 수단이지만 중년 이후 노년기 남성의 성기능은 남성으로서의 존재감이나 아직도 건재하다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또 다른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성기능 장애는 남성으로서의 존재에 대한 위기감과 불안을 만들고 이로 인한 스트레스는 성기능 장애나 발기부전을 심화시킬 뿐만 아니라 삶의 의욕도 떨어지게 만듭니다. 최근 서울시에서 시내 노인복지관을 이용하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천 명을 상대로 노인의 성에 관한 설문조사 결과 성생활을 지속하는 노인이 월평균 성관계 횟수는 일 점 육 회라고 합니다. 복지관이나 경로당 등을 통해 애인을 만든 경우도 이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놀라운 내용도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젊을 때부터 성생활을 자주 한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발기부전의 빈도가 적지만 규칙적인 성관계를 하던 사람들조차도 나이가 들면서 성기능은 감소한다고 합니다. 횟수도 이십, 삼십 대에는 주 이 회나 삼 회이던 것이 오십, 육십 대에는 주 일 회 내지 월 일 회로 감소하지만 무려 팔십 대에도 성생활을 하는 경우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대다수 많은 노인은 성생활을 규칙적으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남성의 경우 사십에서 칠십 대 연령층의 오십이 퍼센트가 여러 형태의 발기장애를 갖고 있으며 여성도 다양한 형태의 성기능 장애가 나이가 들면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노화는 성생활에 직접적으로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대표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성적 자극이 와도 쉽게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문제라고 합니다. 남성은 발기하기 위해서는 젊은 시절보다 더 강한 자극과 시간이 필요하며 발기가 되어도 크기와 강직도가 떨어집니다. 이런 사실을 아내나 애인이 이해를 해줘야 하는데 아무리 나이가 들었더라도 남자 입장에서는 이것을 솔직하게 말하기가 어렵죠. 반대로 여자 입장에서는 영문은 잘 모르지만 예전과는 확실히 다른 반응이 오니 더욱더 성생활을 하고 싶지 않아 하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남성은 혈중 남성 호르몬이 나이에 따라 떨어져 성적 관심이 줄어들고 사정할 때 정액량이 적어지며 극치감 역시 줄어듭니다. 아침 발기와 저절로 일어나는 발기가 없어집니다. 여성은 폐경 이후에는 성생활을 할 수 없다는 잘못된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이 스스로의 건강 때문에 성생활을 피하거나 배우자의 건강을 염려하여 일부러 잠자리를 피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나이에 따른 변화를 성기능 상실로 착각하고 성생활을 피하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성은 폐경이 되면 질이 좁아지고 탄력성이 소실되며 분비물도 말라버리기 때문에 통증과 출혈, 염증 등으로 성생활을 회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노부부의 경우 노인 남성의 지나친 성욕과 성행위 요구 및 부적절한 성행위의 테크닉 등도 문제가 됩니다. 흔히 남녀노소 질내 삽입이 가능할 정도로 딱딱한 음경 발기가 되지 않으면 신체적, 정신적 접촉을 포함한 모든 성행동을 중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성은 딱딱한 음경이 질내에 삽입되지 않아도 성적 극치감을 느낄 수 있으며 노령의 남녀 모두 손이나 입으로도 만족할 만한 성적 쾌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극치감은 떨어져도 스킨십이나 포옹, 키스를 통해서도 즐거움이나 성적 만족을 느끼고 친밀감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인들에게 퍼져있는 불안, 우울뿐만 아니라 특히 배우자의 죽음, 이혼, 직업의 상실, 사회적 지위의 박탈과 건강과 관련된 가족 문제와 같은 정신적 스트레스에 의해서도 쉽게 성기능 장애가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혼자 사는 건강한 노인들이나 배우자와의 성생활이 원만하지 않은 경우에는 비정상적인 성관계로 인한 부작용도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질병관리본부에서 발표한 우리나라 성병의 발생 현황에서 오십 세 이상 중 노년층의 성병이 증가하고 있는데 노래방이나 공원 등에서의 음성적 성관계가 증가하고 경구용 발기부전 치료제가 발매된 이후 노인들의 성관계 빈도가 증가했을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면역력이 약해져 성병 감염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다고 합니다. 노년기 성 문제는 너무 자극적이고 과대 포장하지 말고 누구나 노년의 성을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진지하고 체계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 인간의 기본 권리로서 행사되어야 하는 성적 행복 추구가 단지 고령이라는 생애 주기적 조건에 의해 제약당하거나 차별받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데 노년기에 규칙적인 성생활을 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노인의 정상적이고 규칙적인 활발한 성생활은 뇌를 자극해 노화와 치매 그리고 건망증 등의 진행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연구 결과 밝혀졌습니다. 특히 성행위 시 뇌에서 분비되는 엔돌핀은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우울증, 무기력, 의욕저하 등을 치료하는 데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최근 한 조사는 육십 세 이상 남녀 열 명 중 일곱 명이 노인에게도 성생활이 중요하다고 답했으며 성생활을 하는 노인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삶의 만족도가 월등히 높았다고 밝혀 성생활이 건강과 삶의 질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값비싼 영양제보다 규칙적으로 성생활을 즐기는 것이 더 좋은 명약이 될 수 있습니다. 노년은 심리적으로 사회이나 가족으로부터 점차 소외받는 허전함으로 인해 급속히 생의 활력을 잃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성생활 자체보다도 육체적으로도 쇠약해져 자신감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도 노인들이 가장 바라는 건 자신의 존재감 확인이 아닐까요? 그래서 정신적으로는 가족의 일원이라는 유대감을 갖고 육체적으로는 성생활을 지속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인에게 젊을 때와 같은 지나친 성행위나 부적절한 성관계는 건강을 해치지만 나이와 체력에 맞는 규칙적이고 꾸준한 성생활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이를 통해 발기부전도 예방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 더 건강해질 뿐만 아니라 남녀 모두에게 뇌를 자극해 노화, 치매 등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성생활을 많이 할수록 오래 산다는 것은 이미 현대의학에서 정설로 굳어졌으며 이 밖에도 노년기의 성생활로 인해 생기는 긍정적인 효과들은 헤아리기 어렵다는 게 전문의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주기적인 건강진단을 통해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이 성인병을 예방하고 잘 관리하면서 발기가 잘 안된다고 성생활을 중단하기보다는 부끄러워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의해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법을 찾아야 합니다. 남아있는 성기능을 잘 보존하고 유지해야 진정한 백세 팔팔을 이룰 수 있습니다. 성생활을 적극적으로 즐기는 인생 태도가 노년의 인지능력을 개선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최근 발표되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 노년 정신의학지를 인용해 성관계에 만족하고 생활의 필수 요소로 여기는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능력 테스트에서 더 나은 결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연구는 노년층 남녀 천칠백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는데 이들 평균 나이는 칠십일 세였습니다. 대상자의 사분의 일은 현재 개인 성생활이 중요하거나 매우 중요하다고 평가했고 사십일 퍼센트는 중요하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노년 성행위의 중요성에 동의하지 않고 현재 성생활도 중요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며 불만족스러워하는 대상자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력 시험에서 낮은 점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노년 남녀를 막론하고 낮은 인지력과 성생활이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 사이에는 서로 깊은 관련이 있었고 이것은 특히 여성들에게서 좀 더 강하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대부분의 남성은 육십 대까지는 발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왕성한 성생활을 기대하는 젊은 여성과 재혼하는 칠십, 팔십 대 남성들의 숫자도 적지 않습니다. 최근에도 유명 배우이자 각종 드라마, 예능에 나오고 아들도 누구나 알만한 영화 배우인 분도 칠십이 넘어서 아들을 낳은 사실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성 노인이 극치감을 느끼지 못할 것이라는 말들은 근거가 없는 억측에 불과합니다. 미국의 한 연구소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여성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극치감을 느끼는 비율이 높아집니다. 그 이유는 오랜 성생활을 통한 경험이 쌓이면서 젊은 여성에 비해 성에 더욱 민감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도 조사 대상 여성 노인의 칠십이 퍼센트가 성관계를 할 때 항상 또는 거의 대부분 극치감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요즘 눈, 코는 수술이 아닌 시술이라 할 정도로 많은 여성들이 성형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으며 성형수술을 하는 연령대도 점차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여성으로서 외적인 아름다움을 위해 수술을 하는 경우도 많지만 출산을 하고 노화가 된 여성들은 돌아선 남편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성형을 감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 전 헐거운 상태에서 발생하는 고질적인 악취, 지렴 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면서 성교에서 오는 쾌감도 젊었을 때처럼 되돌려주는 수술도 있다고 합니다. 수술을 통해 좁혀진 질 속 면적만큼의 질 근막은 절개되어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질 속에서 단단히 봉합되어 하나로 조직화된 채 두툼한 근육 형태로 질 속에 남게 되어 골반 근육의 강화 효과를 내면서 복압성 요실금 치료 효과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발기부전 등 성기능 장애는 성생활에 자신감을 잃게 되면 본인이 직접 극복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마음만 다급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증상은 더욱 심각해져 정신적인 불안 증세까지로 이어집니다. 이 경우 혼자서 해결하려 하기보단 비뇨기과를 찾아 수술적인 방법 등 정확한 원인에 맞는 맞춤 처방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노년 성생활에 도움을 주는 습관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한 연구팀은 일주일에 삼십 분 정도만 운동에 투자하여 천 칼로리를 소비한다면 발기부전이 삼십팔 퍼센트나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강도를 조금 더 높여 일주일에 사천 칼로리 이상을 소비할 수 있다면 확률을 오십이 퍼센트까지 떨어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 발기부전의 삼십 퍼센트는 심리적 요인에서 기인하지만 칠십 퍼센트는 신체적인 원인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운동으로 증세를 호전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부터 규칙적인 운동이 발기부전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말은 이미 널리 알려져 왔습니다. 매주 이 회 이상의 운동은 뇌하수체를 자극하여 남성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성욕을 증진시키는 것은 물론 발기부전의 원인인 고혈압과 비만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발기부전은 남성 호르몬이 현저히 감소하게 되는 남성 갱년기 증상의 하나입니다. 특히 세계 경제가 깊은 불황에 빠지면서 살기가 더욱 팍팍해진 요즘에는 온갖 과로와 스트레스에 허덕이는 삼십 대에도 발기부전 환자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건강한 부부생활의 유지를 위해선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상책이겠죠? 첫째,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하세요. 발기부전에 좋은 운동이란 다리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운동입니다. 음경으로 가는 혈관과 하체로 가는 혈관은 대동맥의 큰 줄기에서 같이 나가기 때문입니다. 적당히 흔들어주는 행위는 음낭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고환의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남성 호르몬의 원활한 분비를 돕습니다. 조깅과 스케이트, 축구, 태권도, 수영, 맨손체조 등을 해보세요. 다만 회음부를 지속적으로 압박하는 자전거 타기나 승마 등의 격렬한 운동은 절대적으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세요. 발기부전의 이대 원인인 당뇨병, 고혈압을 예방하는 것은 곧 발기부전을 막는 길입니다. 혈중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으로 유지하도록 항상 노력해야 합니다. 과도한 육류나 기름기 많은 음식의 섭취를 줄이고 서구식 식습관을 선호한다면 당장 버려야 합니다. 인스턴트 식품은 많은 혈관의 꽈리로 구성되어 있는 음경 해면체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삼가하세요. 저지방 고단백질의 섭취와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이 이롭습니다. 셋째, 불필요한 약물은 복용하지 마세요. 담배와 술 그리고 불필요한 약물 복용은 삼가는 것이 몸에 좋습니다. 정력에 좋다는 검증되지 않는 무분별한 약물 복용을 삼가하세요. 특히 협심증, 심근경색증, 심부전, 심방세동 등의 심장병과 그 외 고혈압, 당뇨병 등의 지병을 갖고 있는 경우 불법으로 조제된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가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넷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남성은 수면 중 하루에 삼에서 오 번 정도 발기가 되는데 이때 음경의 발기 조직에 신선한 산소가 공급되어 신진대사가 활성화됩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컨디션 조절에 좋습니다. 다섯째, 적극적인 자세로 삶을 즐기세요. 일상생활에 활동적이고 긍정적으로 생활하도록 노력하여 발기부전의 원인인 스트레스 및 우울증을 근본적으로 제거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성생활에 도움이 되는 오 대 음식과 운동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토마토입니다. 산화방지 효과가 있는 리코펜이 풍부해 전립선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날 것으로 먹기보다 익히거나 기름에 볶아 먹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둘째는 마늘입니다. 항암작용 및 정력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마늘에는 알리신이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 고혈압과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전립선 건강을 돕습니다. 셋째는 인삼 홍삼입니다. 사포닌 성분이 인체 곳곳에 긍정적인 작용을 하며 특히 면역력 증강을 도와 각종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고 항암 작용이 있어 전립선암에 좋습니다. 넷째는 복분자입니다. 예부터 뛰어난 효능을 인정받아 이름조차 요강이 뒤집어진다는 뜻이죠. 폴리페놀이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전립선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도와 소변 배출을 원활하게 하고 성기능 개선을 돕습니다.
다섯째는 은행입니다. 혈액순환 개선 물질인 진코노이드 성분이 음경 혈류를 돕습니다. 특히 굽거나 익혀 먹으면 소변이 자주 나오거나 찔끔거리는 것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 소변이 쌀뜨물처럼 흐린 증상도 개선됩니다. 그 외에도 검은 깨, 검은 콩 등의 음식이나 적절한 한약으로 보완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검은 깨, 검은 콩을 비롯한 가지, 자두, 블루베리, 김미역, 다시마 등 블랙푸드의 색을 나타내는 색소 배당체 성분인 인토시아닌은 항산화 작용 및 콜레스테롤 저하 기능이 뛰어나 노화를 막고 신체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 암과 궤양, 골다공증, 자궁암, 전립선암 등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일상생활에서 하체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에서 걷기 운동이나 등산이 좋으며 서혜부나 골반 부위 쪽 그리고 무릎 안쪽의 마사지나 스트레칭도 자주 해줘야 합니다. 서혜부, 골반 부위 쪽에는 성기능과 직접 관련되는 신경, 혈관, 임파선, 근육 등이 많기 때문입니다. 노인들은 스스로 위축되지 말고 성생활에 대한 자신감과 더불어 오랫동안 꾸준히 운동을 하기만 해도 예전보다 달라진 성기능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노인들에게 흔한 비뇨 질환 중 전립선염이나 가벼운 비대 증상이 나타날 때 이를 방치하기보다 적극적 치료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배뇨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리를 넓게 벌리는 스트레칭, 다리를 쭉 펴고 앞으로 숙이는 스트레칭 등은 근력을 키우고 임파선을 자극하여 순환하는 데도 좋습니다. 다만 갑자기 무리하지 말고 서서히 해나가는 게 좋습니다. 단전호흡이나 요가 동작 등은 그 자체만으로도 생명력을 충전시키는 좋은 운동 방법입니다. 생리적인 노화현상은 인위적으로 막을 수는 없지만 나이가 들어서도 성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정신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스트레스, 불안, 과로를 피하고 흡연, 음주 등의 생활습관을 개선해야 하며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한용운 시인의 시의 한 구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홍안만을 사랑하지만 당신은 나의 백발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젊은이의 격정적인 사랑보다 노부부가 서로 마주보면서 따스하게 품어주는 모습에서 진정한 아름다움을 느끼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끝없이 이어지는 사랑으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